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신발 속에 모래 알갱이를 버리듯 내 안에 내 삶에 있는 모든 죄를 버리는 것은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일입니다. 매일같이 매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은 반드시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근데 우리의 삶의 실제의 삶은 그렇지를 못합니다. 죄가 죄임을 알지 못하고 그 죄를 깨닫지 못하고 간과하고 사소하게 여기고 가벼이 여기는 너무나도 내게 익숙해져 있는 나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발 속 모래 알갱이를 신발 구석에 저 한 구석에 밀어넣고 마치 내 신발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나의 위선적 삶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와 동거하고 있는 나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한 가지만 잘하면 아무런 문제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 되고 어디를 가거나 움직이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내 신발 안에 여전히 그 작은 모래 알갱이들이 남아있음에도 전혀 티나지 않게 살 수 있습니다. 뛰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게 죄가 가지고 있는 구속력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됩니다. 비록 우리가 모래 알갱이를 버리듯이 죄를 온전히 다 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나 스스로 내 안에 있는 죄를 완전하게 다 씻고 버릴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서 선포하신 말씀처럼 가난한 자에게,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눈먼 자에게, 눌린 자에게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시기 위해 이사야서의 말씀을 펴서 읽으셨던 그 말씀 속에 그 가난한 자, 억눌린 자, 포로된 자처럼 우리는 묶여있고 갇혀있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갇혀있고 묶여있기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먼저 그런 우리를 위하여 일을 하신 겁니다. 그런 우리의 묶여있고 갇혀있는 죄를 다 대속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대신 져주신 겁니다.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죄에서 놓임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처럼 묶여있고 갇혀있는 우리의 상태를 죄인, 원수 이렇게 표현을 했죠. 스스로 죄인은 스스로 무엇을 할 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상태가 우리의 상태라는 거예요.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에 묶여있고, 우리가 그 죄에 갇혀있고, 우리가 죄인 되었고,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먼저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대속적 사건을 통해서 당신의 우리를 향한 사랑을 먼저 확증해 주신 것이라고 말이죠. 본질적으로 죄인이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을 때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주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대신 지시고 대속적 죽음을 당하신 것이라. 바울은 그 예수, 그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내가 직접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주님은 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기꺼이 그 죽음을 마다하지 않고 죽어주셨습니다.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말이죠.
이것이 십자가의 신비입니다. 우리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지만 우리의 죄는 십자가의 예수와 함께 못 박힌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근원적 우리의 죄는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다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겁니다. 내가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하고 내가 아무리 많은 일을 했다고 해서 그런 나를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대속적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질 수 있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겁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할렐루야. 내가 예수와 함께 주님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내가 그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혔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바로 그 십자가의 예수, 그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사는 것이다. 우리의 삶의 이유입니다. 이때부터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존재가 되어집니다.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주장할 수 없는 까닭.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 로마서 6장 2절에 바울이 지금 현재 우리의 신분을 그렇게 정의했지만 더 이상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적 죽음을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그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우리의 신분의 변화, 더 이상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주장할 수 없다. 로마서 6장 14절을 보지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할렐루야. 이런 존재로의 변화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이게 십자가의 신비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내가 왜 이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내가 죽은 게 아니고 나는 여전히 살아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 할 죄를 주님이 대신 지시고 주님이 죽으셨는데 사는 건 내가 사는 더 이상 죄와 그러한 그 악에 내가 묶여있고 갇혀있는 신분이 아니라 더 이상 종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신분의 변화를 내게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때문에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성경은 이런 우리의 모습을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처럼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내 마음 내 생각대로 죄에 갇히고 묶여있던 내 모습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무엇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 문제는요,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로 옮겨졌습니다. 이제는 땅에 사는 것이 아니라 땅에 살며 땅의 삶이 그 모든 것들이 내 삶의 목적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목적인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죄의 어떤 권세도 그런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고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신분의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죄의 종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분명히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죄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해 주셨습니다. 더 이상 너희는 죄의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이라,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지. 근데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죄가 여전히 내 안에 살아있고 남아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저 어릴 때도 생선 가게에 가서 생선을 사면 생선을 신문지에 이렇게 똘똘 말아주죠. 네, 그 생선을 가만히 내버려 두어서 생선이 썩어지면 아무리 깨끗한 신문지를 가져다가 바꿔 싸더라도 금세 썩은 냄새가 또 나고 파리들이 또 꼬이기 시작을 합니다. 파리를 아무리 잡고 또 다른 신문지를 바꿔봅니다. 근데 여전히 파리가 꿰이고 냄새가 납니다. 여러분, 죄의 속성이 바로 그렇습니다. 죄의 치명적 모습이 바로 그와 똑같습니다.
여전히 죄가 내 안에 남아있는 죄 있는 나의 삶은 여전히 냄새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주변에 계속해서 파리들이 날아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십자가의 그 대속적 죽음을 통해서 마치 썩은 생선을 근본적으로 아예 없애버리셨던 것처럼, 없앤 것처럼 주님이 내 안에 있는 근원적 죄, 이 죄를 씻어주신 것이죠. 없애주신 것이죠. 근데 여전히 내 안에 썩은 생선, 그 근원적 죄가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게서 죄의 냄새가, 썩은 냄새가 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흔적과 냄새와 썩은 물이 묻어있는 그 신문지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본적인 죽음의 죄에서는 놓임을 받았지만 여전히 죄의 냄새를 풍기는 이유가 아직 그 신문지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썩은 물이 묻어있는, 썩은 냄새가 배어있는 그 신문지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썩은 생선을 직접 치우는 것과 함께 악취와 썩은 냄새로 찌든 신문지도 뭐 하는 것? 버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썩은 생선을 치우는 근원적 죄의 문제 해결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통해서, 그 대속적 죽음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일인 것. 네, 그 신문지, 썩은 냄새가 배어있는 그 찌든 신문지를 버리는 것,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해야 할 회개의 모습인 겁니다. 참된 회개의 모습인 겁니다. 네, 누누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내게 익숙해져 버린 것이 되기 때문에. 에베소 4장 22절로 24절을 볼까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왜? 내게 너무나도 익숙해져 버렸고 여전히 내 발목을 붙잡고 있는 익숙함에 덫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무리 내 것, 내가 새 신문지를 가지고 와서 아무리 냄새 나는 나를 에워싸도 여전히 그 냄새를 막을 수는 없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 의로 그리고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하나님의 주님의 그리스도의 새 옷을, 그것을 나를 감싸야 내게 더 이상 그 죄의 냄새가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는 나의 삶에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세계관 때문에, 그 익숙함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조작되고 왜곡된 세상의 진화론적 세계관, 그것을 쫓아 살아라 라고 우리는 그렇게 강요를 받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래야 살 수 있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에 세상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2장 2절을 보죠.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왜? 그래야 내가 살 것 같아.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 그 어둠의 영, 마귀의 영, 사탄의 영이 오늘도 그저 내 겉모습만 세상의 신문지를 갖다 아무리 새 것으로 바꿔 여전히 내 안에서 죄의 냄새를 풍기며 살 수밖에 없는. 시간이 지날수록 한계를 경험하죠. 그나마 예수 그리스도를 아니까 시간을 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런 내가 오늘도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저 마귀의 영에 의해 살아가는 내 삶의 한계가 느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는 세상의 논리에서 세상의 가치관에서 벗어나는 내 삶의 작업을 만들어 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매일 묵상하는 것이고, 그래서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가치관, 말씀의 가치관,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만듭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것을 안 바울이 이 절망적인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에 사로잡힌 그렇게 갇혀있는 그 말씀을 선포한 이후에 3절부터 이렇게 말하는 거죠. 복음을 말하기 시작을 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너희는 그래. 아니, 우리는 다 그랬어. 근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 저 십자가의 예수를 우리를 대신하여 나를 대신하여 죽게 하심으로 그 모든 냄새나고 썩어있는 죄의 근원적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다시 살리셨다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을 받은 거야. 그 그리스도로 우리의 몸을, 우리의 삶을 다시 싸야 되는 작업을 오늘도 우리가 해야, 내 안에서 그 죄의 냄새가, 죄의 흔적들이 다 사라지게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썩은 냄새로 찌든 내 삶, 이 신문지를 다 버려버려. 저 멀리 던져버려. 주변에 날아다니는 파리, 여전히 나를 유혹하고 내 주변에 있는 죄의 흔적 다 없애버려. 그것이 신발 안에 있는 모래 알갱이를 과감하게 털어버리는 바로 그 행위. 우리가 의인이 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으로 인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겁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내게는 썩은 생선은 없습니다. 남은 일은요, 그 썩은 생선을 가지고 있던 내 몸에서 풍겨나는 그 썩은 냄새를 없애는 작업을 해야 하는 거죠. 썩은 냄새가 잔뜩 배어있는 신문지와 파리를 없애는 일을 오늘 쉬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해야 하는 일.
참된 회개를 말하는 겁니다. 회개의 삶을 멈추지 않는 이 참된 회개의 삶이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방법임을 잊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